전 세계 여행금지국가 TOP 5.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 국가는 예멘입니다. 예멘은 오랜 내전으로 인해 극심한 불안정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정부군과 반군의 끊임없는 교전, 그리고 테러단체의 활동으로 인해 여행객의 안전을 보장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네 번째는 시리아입니다. 시리아는 2011년부터 시작된 내전으로 인해 국가 기반 시설이 파괴되고 치안이 극도로 불안정해졌습니다. 정부군과 반군 간의 무력 충돌은 물론 IS 등 테러 단체의 활동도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아프가니스탄입니다. 아프가니스탄은 탈레반의 재집권 이후 여성 인권 탄압, 빈번한 테러 공격 등 심각한 문제들이 지속되고 있습니다. 카불을 포함한 주요 도시에서도 테러의 위험이 높으며 외국인을 대상으로 한 납치 사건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소말리아입니다. 소말리아는 극심한 빈곤과 정치적 혼란, 그리고 해적 활동으로 인해 여행객에게 매우 위험한 국가입니다. 특히 수도 모가디슈를 중심으로 한 지역에서는 테러 단체의 공격과 납치 사건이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리비아입니다. 정부 통제력이 약화되면서 무장 세력 간의 갈등이 격화되었고 치안 불안이 심화되었습니다. 여행객의 안전을 전혀 보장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리비아는 현재 여행이 절대적으로 금지되어야 할 국가입니다.